사랑하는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담고 그 말씀이 정말 내 귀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릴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이 네 번째로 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노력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영적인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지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현대사회로 오면서 특별히 우리나라 <laughs> 기독교가 그 제자훈련이라는 걸 많이 합니다. 제자훈련이라는 걸 많이 하고 그 결과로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하나 아쉬운 것이 옛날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과 같은 영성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고 더 뭐죠? 이게 좀 어려운데 논리적이지 않는 거죠. 과학적이지 않고 합리적이지 않은 그런 신앙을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설교가 스폴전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 영국의 대설교가고 정말 대단한 목사님이신데, 이분은 하루를 시작하지 않아요. 어떤 일이 없으면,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감동이 없으면 하루를 시작하지 않습니다. 머물러 있습니다. 그 감동이 올 때까지. 하루는 정말 엉엉 울었대요. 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감동이 마음이 없어서. 여러분들도 영적인 일을 꼭 한번 하루 시작할 때 체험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나는 기도를 통해서, 나는 찬양을 통해서 꼭 영적인 경험을 하고 여러분들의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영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가? 제 주장은 뭡니까? 할 수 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 본문을 읽을 텐데 벌써 저는 <laughs> 마음이 감동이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시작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기도하고 시작한다. 첫 번째로, 하나님, 제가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요? 그 구절 구절을 쭉 읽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죠? 세 번째는 나에게 좋은 그 구절이 딱 들어오면 그 구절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계속 반복해서 읽거나 외우거나 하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언제? 10분 동안. 10분 동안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0장 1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제가 몇 구절 읽고 너무 구절이 좋은 게 많아서 읽고 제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27절부터 30절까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내 양들은, 우리 주님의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왜 그럴까요? 주인이 예수님이시니까. 이것은 성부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신 사람들입니다. 알아듣습니다. 알아듣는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이 안다는 것은 깊이 아는 것입니다. 구약적으로 야다, 부부가 부부를 아는 것처럼 온전히 아는 것입니다. 내 양들은 나를 따른다. 왜요? 주인이 예수님이시니까. 자기도 모르게 따릅니다. 우리가 범죄한 마음, 원죄가 있는 마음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어떻게 해요? 그 원죄가 해결됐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우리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따르는 것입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28절, 나는 그들에게 영생을 준다. 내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영생입니다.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 가지 못할 것이다. 뭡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 어떤 권력이나 어떤 영적인 것이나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끊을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에게 줄 것은 영생이다. 너는 내 말을 들을 것이고 나는 너를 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압니다. 그리고 제가 주님의 말씀을 따릅니다. 너무 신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작업인 것입니다. 자, 29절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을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도 더 크시다. 이것은 하나님을 알면 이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아 가지 못한다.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왜? 우리 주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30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는 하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서 양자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된 우리도 하나입니다. 하나입니다.
그 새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서로 알고 그의 말씀을 따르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한석아 좋지? 예, 주님 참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하루 이 좋은 주님과 끊임없는 교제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말씀이 들렸습니까? 그 말씀대로 오늘 하루를 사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